안녕하세요. 기메입니다. 이번에 라이즈가 나오고 나서 피리 교체 스킬에 대해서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렇게 <laughs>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거라 많이 어색하고 부족한 부분도 많지만 어, 필요한 분들께 도움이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율 모드 주는 처음 라이즈를 시작하면 이성 때 선율 모드 향을 얻기 전까지 사용하게 되는 스킬인데요. 어, 피통 밑에 동그란 피리 모양이 있고 그 옆에 오선지가 있습니다. 이 오선지의 가운데 윗부분에 보이는 음표를 입력해 스킬을 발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이렇게 파란색 X를 두 개 입력하니까 공격력 버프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오선지 위에 음표에도 노란색 테두리가 생겼는데요. 이게 버프가 들어갔다는 표시입니다. 월드 때처럼 따로 연주키를 누르지 않아도 버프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마찬가지로 방어력 버프도 이렇게 빨간 음표를 두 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소리 방벽도 연두색 음표를 두 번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이제 삼색 연주. 삼색 연주는 역시 향이랑 주 둘 다 사용한 기술인데요. 오선지 위에 한 번이라도 각기 다른 세 가지 음표가 들어가면 오선지 옆에 이렇게 삼색 연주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이 삼색 연주는 한 번 만들어 놓으면 사용하기 전까지 계속 유지가 되고요. 삼색 연주를 하게 되면 어, 자기 강화, 방어력, 공격력, 소리 방벽 이렇게 이 네 가지 버프를 한 번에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만들 수 있습니다. 어, 향과 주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는 중립 연주인데요. 주의 연주는 후회가 가능해요. 그래서 구르거나 연주를 해서 몬스터의 패턴을 피할 수 있습니다. 주의 연주가 향의 연주보다 조금 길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드 비트라든지 어, 삼색 연주 후에 돌돌이가 되는 건 주나 향이나 똑같습니다. 다음은 선율 모드 향입니다. 선율 모드 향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성 이후 집회수 교관에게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선율 모드 향과 주는 버프 생성 방법이 다른데요. 같은 음표를 두 번만 누르면 돼, 버프가 되는 주랑 다르게 향은 음표가 하나만 있어도 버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표를 일단 하나 오선지에 올리고 이 상태에서 중립 연주를 하면 버프가 들어가게 됩니다. 방금은 이제 공격력 버프를 올려놓고 연주를 눌렀기 때문에 자기 강화하고 공격력이 어, 생겼습니다. 여기서 이제 빨간 음표를 넣고 연주를 넣으면 방어력 버프가 들어가고요. 소리 방벽도 이렇게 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넣고 연주해가지고 버프를 할 수 있고, 자, 한 대 때리고 연주하고 한 대 때리고 연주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딜을 넣을 수 있는데요. 이게 이제 하나씩도 연주가 되지만 두 개씩도 연주가 되고요. 자, 공격력 하나 넣고 방어력이나 소리 방법 이제 딜을 하면서 각도에 맞춰서 때린 다음에 이렇게 연주 눌러갖고 두 개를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오선지에 만약에 이제 세 가지 음표가 다 모였어요. 때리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연주를 하게 되면 다중 연주를 하게 돼요. 이건 삼색 연주랑 달라요. 삼색 연주는 Z, R이랑 X를 눌러서 발동을 하고 이렇게 삼색 연주를 세 가지 음표를 넣고 그냥 중립 연주키를 누르면 다중 연주가 됩니다. 이게 삼색 연주보다 버프를 더 빨리 넣고 유지를 할 수가 있겠죠. 아, 다중 연주가 삼색 연주보다 빠르게 모든 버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향일 때도 삼색 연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연주 모션인데요. 이게 연주 모션이에요. 근데 이 연주 모드가 주보다 향이 조금 더 빠르다고 해요. 네. 그리고 향 연주 모션에는 주 연주 모션과 다르게 포의 효과가 없습니다. 다음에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공명음주입니다. 진타하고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밧줄벌레 두 개를 소비해서 사용하는 기술이고 무기를 여덟 개 만들면 해금돼요. 피리도 그냥 여덟 개 만드시면 이제 이게 해금이 되거든요. 진타는 선딜이랑 후딜이 좀 길어가지고 저는 좀 사용하기 힘들었는데 제가 쓰기에 공명음주가 꽤 좋은 것 같아서 어떤 스킬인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벌레 두 개를 소모해가지고 사용하게 되면 소량의 딜과 함께 바닥에 파란 식물 같은 게 생기는데요. 아, 제가 좀 떨어져서 해가지고 딜이 안 들어갔어요. 어, 블루투스 스피커 같은 기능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명음주를 사용하게 되면 공격력 버프를 가지고 있는 피리가 아니어도 공병, 공격력 버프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렇게 이렇게 바닥에 깔아놓고 아까처럼 한 대 때리고 연주하고 이렇게 딜을 하면 보이세요? 연주가 터질 때? 연주딜 이십사랑 조그만 칠이라는 데미지가 들어가죠? 연주가 터질 때마다 짤짤이로 칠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렇게 이제 짤짤이 연주를 많이 하게 되는 향에 공명음주를 같이 쓰면 꽤 이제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제가 하루 이틀 정도 라이즈 피리를 하면서 알려드리고 싶었던 내용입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필요한 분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